톨게이트를 지나 단양으로 들어오니 이런 풍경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그동안 패러글라이딩에 일도 관심이 없었는데 하늘의 풍경을 보니 그 관심이 생깁니다. 강 옆에 랜딩 존의 풍경이 마치 텐트 밖은 유럽 같은 모습인데요. 해보고 싶은 마음을 꼭꼭 접어두고 황금빛 들판을 보며 소백산으로 갑니다. 새밭유원지 주차장에 주차 후 이동합니다. 주차장은 휴일치곤 여유가 있지만 오는 길엔 주위에 펜션들이 많은지 길 주차가 많아서 주차 자리 걱정을 하면서 왔습니다. 해발고도 천사백 미터 넘는 산을 열두 시 삼십 분이 넘어서야 출발합니다. 어의곡 코스는 화살표 방향으로 갑니다. 차량이 다니는 길이라 주위를 살피며 안전하게 올라갑니다. 화살표 방향으로 백 미터 정도 오니 소백산 국립공원 안내판이 보입니다. 다른 국립공원에서는 볼 수 없는 능선 따라 펼쳐질 풍경이 궁금한데요. 날씨가 도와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걸어서토요일입니다. 이번 주는 소백산에 왔습니다. 소백산 비로봉으로 최단 코스로 올라갈 수 있는 어의곡 코스를 선택해서 왔는데요. 가을 소백산을 한번 꼭 와보고 싶었습니다. 비로봉의 그 한번 가을 풍경을 감상해 보도록 하시죠.
가을의 소백산은 어떤 모습일지 같이 가보실까요? 시작은 이렇게 가벼운 산책 코스입니다. 동절기 기준 오후 두 시 이후에는 입산시간 제한이라고 안내합니다. 코스는 등로가 하나라 복잡하지 않고 거리도 왕복 십 킬로미터 정도라 무난합니다. 난이도가 높지 않아 누구나 갈 수 있지만 오르막을 계속 오른다는 점만 기억하세요.
돌길 오르막이 시작됐네요. 출발 지점인 어의곡 주차장이 한 사백오십 미터 정도, 비로봉이 천삼백삼십구 미터 정도니까 주차장에서 출발하면은 약 한 천 미터를 걸어서 올라가야 됩니다. 아, 폭우 때 길이 유실됐다더만 이게 진짜 엉망진창이 돼버렸네. 어이구야, 비가 막 엄청나게 왔는가 봅니다.
빨리 복구되길 바라며 걸음을 재촉합니다. 하산할 때 어둡다면 조심해야 할 것 같네요.
돌길들이 막 파져가지고 국립공원이라 숲이 우거집니다. 아, 되게 괜찮아요, 산에가.
예전 탐방로 계단이 보이는데 이젠 완전히 막혀져 있어 들어가는 길도 못 찾겠네요. 산이 높아 물도 많은 지역이라 그런지 송이산지인가 봅니다. 곳곳에 이런 금지 안내가 적혀 있습니다. 게다가 올해는 명절 전 송이 가격이 급등했다고 하더니 이유 있는 안내 표시인 것 같습니다.
소백산은 오르면서 보니 젊은 사람이 많이 보입니다. 높이가 있어 도전하는 젊은 피들이 모이나 봅니다. 건강한 청년들 보기 좋아요.
지금 육백육십 미터 구간입니다. 아, 계속 오르막이네요. 고도를 계속 올리면서. 근데 숲이 울창해서 그렇게 뭐 지겹진 않네요. 그러니까 뭐 가다가 뭐 다람쥐도 만나고 뱀도 만나고. 가을에는 뱀을 조심해야겠더라고요. 꼭 스틱을 챙겨가지고 소리만 해 도망가니까. 그래서 이렇게 스틱을 일부러 찍으면서 갑니다. 비로봉 삼 점 육 킬로미터 남았네요. 아, 일 점 육 킬로미터 돌아왔습니다. 아, 현재 고도가 칠백이십오 피트네요.
멋진 조망은 별로 없지만 묵묵히 걷습니다. 능선을 기대하며 걸음을 옮깁니다.
또 계단을 만나는데 돌계단입니다. 한 천 미터 가면은 이제 능선을 타고 조금씩 올라갈 것 같은데 보이지가 않네요. 드디어 천 미터. 아, 이제 데크가 나왔습니다. 천 미터 오니까 딱 데크가 나오네. 쉼없이 계속 오르막입니다.
비로봉까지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런데 이 띄엄띄엄 나무 계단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흙 부분은 꺼지고 나무 부분은 볼록하게 올라와서 균형이 깨진 느낌이었거든요.
이제 조금만 바로 위가 이제 능선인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다 잣나무입니다. 잣나무. 아, 군락지가 있네요, 완전히.
소나무냐 잣나무냐 티격태격하는 사이 잣송이 발견 후 조용히 걷습니다. 그 와중에 청설모 두 마리가 나타나 추격전을 벌였는데 한 마리만 찍혔네요. 이제 비로봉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다고 나옵니다. 일 킬로미터만 가면 능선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도가 천이백십칠 미터입니다. 좀 편하게 이제 가고 있습니다. 아, 나무가 해나 있습니다. 여기도. 천삼백육십 미터 지나갑니다.
이제 뭔가 멋진 풍경이 나올 것 같은데요. 마음도 급해집니다.
천사백 미터 고지가 오니까 조망이 티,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능선길과 하늘이 너무 멋집니다.
끝내주는데요.
하늘이 마치 마블링 기법으로 그린 그림 같네요. 올라오는 길을 뒤돌아보면 또 이런 장관이 펼쳐집니다. 이게 소백산의 위엄인가 봅니다. 그동안 본 적 없는 풍경에 엄지척이 절로 나옵니다.
천사백 미터에 오는 것도 이 자체가 믿기지 않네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멋집니다. 날씨가 또 한몫합니다. 곰탕이 필수인 소백이라 하던데 가을 소백산은 또 이런 서늘하면서도 평온한 풍경을 보여줍니다.
초가을 소백산도 정말, 아, 경치가 죽이네요, 진짜.
감동이 밀려오는 풍경입니다.
어의곡 갈림길 지점에서 비로봉으로 갑니다. 이런 풍경을 갖고 있으니 전망도 없는 숲길을 걸어 소백산에 오르게 됩니다.
전망이 끝내줍니다. 비로봉까지 사백 미터니까 바로 앞에 있는
소백산 비로봉 정상석이 뒷자태를 보여줍니다. 가슴이 따뜻해지는 감동이 있는 소백산입니다.
Teach me how you fly so
연화봉의 산줄기가 풍기 쪽으로 힘차게 뻗어 있고 봉우리들이 모여 멋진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야, 정말 예쁩니다. 이거 천사백 미터 이런 데가 있는 거죠.
봄이 아닌 가을에 와서 좋은 소백산입니다. 스산한 바람에 흔들리는 풀잎들이 가을이 깊어짐을 알려줍니다.
어, 비로봉에서 영상을, 엔딩 영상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직까지 초보 유튜버라 부끄러워서 천 미터의 오르막을 쉴 새 없이 올라왔습니다.
아, 방금 비로봉을 찍고 이제 하산하려고 합니다. 천 미터에 온 만큼의 보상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조망이 어, 어마어마하게 아름답습니다. 이 초가을에 한번 오보시는 것도 되게 이 조망이 너무 좋아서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고도가 높으니까 온도 차이가 꽤 있습니다. 어, 지금 좀 쌀쌀한데요. 어, 옷을 준비해 오셔가지고 어, 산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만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